장판에 야 계속 서 있었어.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나 장판을 못 봤다. <laughs> 아, 죄송해요.
레트님 hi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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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저희 네 명이서 오늘 메이플 보스를 가볼 예정인데 모이게 된 취지가 제가 메이플에 돈만 쓰고 이제 보스를 안 간지 좀 돼가지고 그래서 근처에 뭐 갈만한 사람 누구 있을까 하다가 이제 생각난 게 끼끼님이었는데 이제 끼끼님에서 좀 더 모아보다 보니까 이게 4인 팟이 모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일단 하드세렌, 노멀 칼로스, 노멀 카링 갈 건데 일단 하드세렌하고 노멀 칼로스는 저랑 끼끼님이면 그냥 좁히긴 하는데 좀 살살 패서 아마 노멀 카링은 근데 조금 걸리긴 할 거예요.
음.
나도 카링 거의 안 가봤고 쿠우님 처음이고 쿠우님은 일단 이 중에서 메이플을 제일 열심히는 하거든요.
조금 견제가 됐어.
근데 아가임 스펙이 아가라서 일단 세렌 이후로는 한 번도 안 가봤대요, 쿠우님은.
아.
그냥 오리진 박으면은 다 녹을 것 같은데.
저는 그냥 노도핑으로 갈게요. 그러면은
아니, 클리어
끝.
응.
타임.
노멀 칼로스.
이것도 1500% 나와.
저희 오늘 일찍 끝나면 배그나 lol이나 좀 그런 거 하나 할까요? <laughs>
아, 근데 카링을 몰라요. 카링 해봐야 돼. <laughs>
맞아. 와, 대박! 암튼.
저건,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거 야바위 할게요.
뭔가
쿠우님 이 정도는 아시죠? 이제 여기 메이플 세계는 진짜 이거 삭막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분배하는 거예요.
아, 그럼요.
이제 불조크로스 알려드릴게요.
알죠.
3,
3, 2,
2,
2, 1.
1.
1.
야?
아.
나 어디?
오늘 쿠우님 처음 왔으니까 쿠우님 드세요.
에?
한번 양보해 드릴게요.
쓰리.
고맙습니다. 아니, 이런.
쿠우님 이거 하나에 30억 매수인 거 알아요? 이거 조각 하나에?
어? 이거 조각 안에 30억 매도라고요?
빨리 먹어.
겁나 비싼 거요.
어? 잠시만, 저 주키키를 어디다 놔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여기 있다.
이거 지금 안 먹으면 사라져요, 이거.
저 열심히 먹는 중, 먹는 중, 먹는 중.
이거 진짜 10초 뒤에 사라진다고 떴었는데, 휴, 다행이다.
잠깐만. 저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오케이.
저희 오늘 이제 메인으로 하기로 했던 저희 노멀
뭔가
아, 메인.
카링 배율 얼마나 돼요, 저희 파티?
400% 조금 넘어.
근데 요거 처음 들어갈 때 이제 나눠서 들어가잖아. 그리고 그 게이지 관리를 좀 해야 되는데 게이지
이거든요, 이거를? 네.
네.
시스템 아시죠? 다들 어떤 식으로 실 맞으면 어떻게 되는지.
카링은 파티끼리 공유되는 정실력과 게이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게이지가 1000 혹은 0이 되거나 죽을 때 등등 정실력이 소모되며 0이 되면 도전 실패. 1phase는 파티원들이 각각 다른 방에 나눠 들어가 계절의 사용을 상대합니다. 군기, 도울, 혼돈으로 스킬 피격 시 해당하는 보스의 계절 게이지가 증가.
이전 계절의 게이지가 감소합니다. 또 각각의 맵의 사용을 상징하는 선이 나타납니다. 군기에서는 빨간색, 도울에서는 초록색, 혼돈에서는 노란색입니다. 이 선 역시 피격 시 해당 계절과 이전 계절의 게이지가 변동됩니다. 이 게이지가 1000 혹은 0이 되면 정실력이 350씩 감소하기 때문에 해당 스킬을 일부러 맞는 등 게이지의 균형을 맞춰주는 것이 공략 포인트.
아, 한번 들어가서 때려볼까, 일단?
와, 단단하긴 하다 기미가 나면.
오호.
그림자.
나 왜 멈춰있는 거야, 캐릭터가? 어, 뭐야,
오, 잠깐 잠깐 잠깐
야야야야,
파란색!
잠깐 잠깐 잠깐.
초록실 너무 오버됐다.
잠깐, 파란색 왜 이래?
야야야, 빨실
<laughs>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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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이거 파란색 그 장판 맞아서 그런 건가?
빨실 맞아야 돼. 빨실, 노란실, 빨실, 노란실, 빨실, 노란실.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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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어딨어?
빨간실 빨간실.
빨간색.
여기서 맞으면 안 돼?
빨간실! 빨간실 맞았어!
노란실도 맞아야 돼. 나도 맞았어.
나도 맞아.
일단 이거 잡긴 했어요.
오케이, 깼다.
나이스, 나이스.
더 맞아야 돼, 노란실.
일단 잡긴 했어.
뭐야, 깼네?
나이스. 정신력 근데 700인데?
할만하지 않을까요? 이거 근데 찐무 와도 금방 하겠는데, 노말카링?
이 phase는 카링이 사용하는 스킬에 따라 피격 시 해당하는 게이지가 변동하며 정실력에 영향을 주는 원혼과 족자 패턴 등이 있습니다.
파란색 맞아야 돼.
오케이.
초록색 맞아야 돼.
파란색, 오, 파란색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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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맞았다. <gasps> 미친듯이.
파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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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 이거 더
뭐지? 뭔가 아파.
어, 잠깐 잠깐.
맞으면 안 돼, 더 맞으면 안 돼, 더 맞으면 안 돼.
치사량 치사량 뭐야?
안 돼! 아, 이거 초록색 맞으면 안 됐나?
뭐야? 뭐야?
<laughs>
끝났어.
보라색이 많이 달았는데?
뭐야?
어.
<laughs>
일단
이거 좋은 생각 있어. 첫 페이지에서 강아지 빨리 넘긴 다음에 나머지 두 개는 좀 천천히 패고 2페는 스킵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찐무 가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거센 바람이 눈을 뜨고 모두가 잠잠해져.
저희 곧 넘어가요.
나이스.
에이, 빨실 맞자, 빨실. 야, 찼지?
건드리는 거 아니랬는데 미안.
목표 같은 거.
오케이, 갈게요.
바람이 눈을 뜨고 온 공기가 칼랑거려. 돌풍 나가신다.
Bind?
네, bind 이을게요.
일어나.
장판 조심해.
잠깐만, 너무 아픈데?
아, 오퍼.
오케이. 어, 원혼!
조심 조심.
조심해. 나왔다, 카리. 오른쪽 아래.
침착하게.
잡기는 했는데
아, 정신력이 까였네.
3phase는 카링의 체력바 경계가 존재합니다. 일자 지역 맵의 각 구역마다 위치한 군기 혼돈 도울을 격파해야 경계를 없앨 수 있습니다. 추가로 일정 시간마다 보스의 구역에 존재하는 파티원 수만큼 게이지가 변동됩니다. 격파된 보스의 구역에서는 변동량이 2배로 증가. 따라서 어느 구역에 얼마나 있는지 캐릭터의 위치까지 신경 써야 합니다.
일단 Ascent 한번 써.
품을 인도하지.
어.
어떻게 사라져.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아, 나 죽었다.
네?
어?
와, 뭐야? 오, 잠깐만, 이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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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우, 잠깐,
야, 장판, 장판, 장판!
노란색 스킬 받기 가능?
나 장판 샤워하고 있었네.
아, 맞고 있어요. 근데 이게 많이 안 차서.
장판에, 야, 계속 써 있었어.
아, 미안, 미안, 미안.
아이고.
예!
아, 내가 장판을 못 봤다.
야!
<laughs> 아, 죄송해요.
진짜 코렛트!
<laughs>
너무 태연하게 써 있어서 나 무슨 윈브에 저거 스킬이 있는 줄
나가자.
아, 나.
알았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잠깐 순간 극딜하다 멍 때렸네.
다시 가시죠. 아이, 불안감 조성 좋았어요. 꼬레님.
근데 콜렉터의 영향 존나 비싸긴 하네. 콜렉터도 5개 샀습니다. 이번 트 깨겠다는 마인드. 깨게임도 콜렉터 사오세요.
저는 괜찮아요.
<laughs> 뭐가 괜찮은데.
사올게요.
<laughs> 저희 둘이 더 세져보죠.
아니, 근데 지금도 깰 수 있는데 꼬레님 약간 자신 없어졌나봐, 지금.
맞아, 센 건 이미 세.
아니, 좀 더 확실히 넘기고 싶어서. 와우, 쉣.
안 돼!
아이고. 와.
아.
있나, 우리? 자, 안, 아이고.
빨리, 빨리, 와, 안 돼.
네?
오, 와.
이따 들어오면 말해줘.
일격필사를 만들고 갈게.
나도.
나도 1필 안 꼈네.
좋아, 좋아.
어센트 가운데 섰으면 3마리 다
어?
파티는 가운데 깔아야 돼.
맞던데 그건 안 되나요?
어센트를 가운데서 쓰면 3마리 다 맞아요?
근데 그거 중앙을 완전 딱 중앙으로 잘 맞춰야 돼. 아까 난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나 가운데서 한번 써볼게.
좀 맞아야 될 듯?
여기서.
무수한 화살 피할 수 없겠지.
오, 다 맞는다, 다 맞는다. 다 맞는다.
내 활심으로 폭풍을 인도하지.
잠시만요. 오른쪽 좀 맞아야 돼.
됐어. 오케이, 오른쪽 좀 맞을게요, 스킬.
어, 나이스!
오른쪽 잡았어.
잡았어요, 가운데도.
가시고 제가 오른쪽으로, 오.
뭐야? 에?
왜 터졌지?
소라 아니에요? 그, 오.
네?
방금 진짜 잘했는데.
그러니까 까미 까미.
근데 이게 궁금한 게 우리가 오른쪽을 잡았잖아. 그 오른쪽을 잡아도 거기 사람이 있어야 돼?
네.
있어야 된대.
그러면은 오른쪽에 잡고 나면은 쿠끼끼 위치 교환하고 나는 그대로 그냥 멀리서 하나씩 그냥 잡으면서 가주는 게. 여러분들 저 유챔 버프까지 쓰겠습니다.
강력.
콜렉터로 1차 업글, 1필로 2차 업글, 유챔 버프로 3차 풀개방했어.
진짜 영끌했다.
아 씨발, 나 반빨별 안 썼어?
뭐야, 영끌이 아니었어?
잠깐만.
또 내가 뭐 안 먹은 게 또 있다고 물약을?
네.
또 지금 뭘 안 먹은 거야 나?
또 있어요?
안 먹은 게 더 있다고?
명장이요?
꼬르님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왜 힘을 계속 아끼시는 거예요?
<laughs>
<laughs> 명장 버프를 안 썼단 말이야?
크대
그거
명장법 그거 크대
버프.
크뎀인데.
모르는데?
놓치지 않아.
녹여!
모두 쓸어주지. 바람의 가호로 깨어나라.
아, Bind 썼어요?
나이스.
장판도 없다, 그치?
드디어.
와, 됐다.
이게 얼마만이야, 장판 없는 거. 나이스!
와.
와, 장판이 없어.
나이스! 와!
너무 좋아.
돌풍 나가신다.
그만 텔포시켜.
돌 잡았어, 돌 잡았어. 저 왼쪽 갈게요.
그러면 이제 코
쿠우님 저랑 수아, 쿠우님
오른쪽 갈게요. 오른쪽
오른쪽
저랑 수아.
가는 중. 오른쪽 가는 중. 오케이, 저 왔어요, 오른쪽.
오케이.
맞아야 돼, 크아! 7.
괜찮아, 잘하고 있어.
가운데 잡았어요.
괜찮아.
가면 될 거야, 멀리 가면. 어?
침착하게.
어?
뭐야?
뭐야?
방금은
왜지?
근데 왜 도원경 우리가 지켜야 되는 거야?
<laughs>
이 NPC 놈들.
우리는 메이플 용사니까.
아, 오늘 메이플 일찍 끝나면 lol이나 배그 2부로 하고 다 끝나면은 3부로 스파 연습까지 할랬는데.
그럴 일 없죠?
야무지게 꿈꾸고 왔는데.
그럴 일 없죠.
일단은
죽지 말고 해보자.
하나 잡았어요.
어, 하나 잡았어. 저랑 스왑해요, 쿠우님.
나이스,
이거 빨간 실 한 번 더 맞아줘야겠는데?
침착하게.
맞았어.
오케이, 잡았어. 이거 자기 원래 자리 지켜요?
나이스.
그래도?
계속 이 자리에 있을게요.
나 일단 가운데 쪽이야.
네.
나 가운데.
이거 실 맞으면 안 되잖아, 근데.
저 오른쪽.
조심히 죽지 말고 패보자.
계절풍이라고 방심하지 마.
21%.
돌풍 나가신다.
오케이, 나 이동됐어.
요거 위치 바꾸세요.
이동됐어.
지금 3명, 3명, 여기 3명, 여기 3명, 오른쪽 3명, 오른쪽 3명, 오른쪽 3명, 오른쪽 3명.
나
가운데로 왔어, 내가.
아이고, 아, 까비.
아!
뭐야, 나 오리진 10초였는데.
아이고,
아, 12%
나도 거의 다
까비.
씨발.
나도
안 돼.
아, 안 돼.
돌았는데.
아쉽다.
안 돼, 까비.
까비.
아, 이거 근데 텔포가 좆같다, 근데 진짜.
<laughs>
텔포 빡치긴 해.
아씨, 깜짝이야. 빨강, 빨강.
나 초록은 잡았어. 스왑해?
서로 잡았어. 스왑해요? 쿠오님 저랑.
저희 잡혔어요?
살 수 있으면 살고.
나 텔포 됐어, 텔포 됐어.
가운데 잡았어요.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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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
아, 죽었다. 오케이. 이거 각자 자리 지키면서 잡아야 돼? 오면 안 돼?
가운데. 나 가운데.
내가 가운데, 내가 가운데.
오케이.
저 오른쪽에 계속 있을게요.
바람이 울부짖고 있어.
오케이.
오리진 48초예요. 게이지 관리하면서 이거 죽지만 말아보자. 17초. 다들 오리진 몇 초야?
빨로. 20, 20, 20.
나 12, 나 10초.
7, 6, 5, 오리진.
가자.
실 뭐 맞아야 돼?
빨강, 빨강.
잠시 힘 좀 빌려줄래?
빨강.
오케이. 나 오리진 쓸게.
쓰자, 쓰자. 나도 쓸게.
바람과 함께
나도.
네. 아, 잡았다.
공기의 흐름을 따라.
와!
와, 진짜 이거.
와.
와, 씨, 와, 진짜 힘들었어.
<laughs> 와.
와, 씨.
2시 40분.
대박.
뭐야.
일단 한 대, 저 풀드랍.
누가 누가 풀드랍이야.
나 330. 와, 나 첫 클리어.
3, 2, 1.
와!
나 제자리인데?
와, 코렛트 뭐야?
아니, 끼끼님 아니에요, 끼끼님?
아니, 나 제자리야!
야, 저 사기 아니야, 와.
나 완전 끝이었어 거의.
아니, 나는 썼는데 제자리야.
또 오른쪽.
나 오늘 블링크 빵과 양보한 거 아니면 다 이겼는데? <laughs>
와, 아니 오늘 운 좀 좋으신데?
이거 이렇게 오래 걸릴 게 아닌 것 같은데.
진짜.
<laughs> 왜 오래 걸렸지, 약간.
<laughs>
그래도 깨고 자서 좋다. 부모님.
네.
다음에 조금 더 세져서 와야 돼.
알았어요. 다음번엔 강해져서 만날게요.
그러면 또 다음에 또 모입시다 여러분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나중에 봬요.
나중에 봬요.
바이.
나중에 봬요.
빠잉.